살맛나는 세상, 살맛나는 인생. 떠오른다. 제비 뽑기 하던 그날. 연변대학 기숙사 생활의 한 페이지. 최영철. 천구백팔십 년 시월 말의 어느 날 저녁에 문식은 침실 동창들한테 물었다. 누구한테 먹을 게 없니? 다들 없다고 하자 문식이는 조금 생각하더니 입을 열었다. 얘들아, 제비 뽑기를 하자. 돈 두 장, 술 두 장, 안주 두 장이다. 돈을 쥔 사람은 돈 일 원을 내고 술을 쥔 사람은 그 돈을 갖고 가 술을 사오고 안주를 쥔 사람은 저 해룡 선생님 댁에 가서 김치를 훔쳐온다. 어때? 그의 말이 끝나기 전에 종렬이가 반대했다. 난 반대다. 종렬은 그만한 사정이 있었다. 그날 오후에 엄마가 돼지 사료인 벽결을 팔아 모은 돈 이 원짜리 한 장을 인편에 보내왔는데 그 돈은 한 달 용돈이었다. 그러니 동의할 리 만무했다. 그가 반대하자 문식은 버럭 소리를 질렀다. 야, 너 당장 이 침실에서 나가! 문식의 위풍에 종렬은 더 반대하지 못했다. 제비 뽑기가 시작됐다. 내가 일 호를 뽑았다. 술이다. 이 호는 종렬이다. 내가 술을 뽑자 그는 다소 긴장해놨다. 제비를 쥔 그의 손은 눈에 띄게 떨렸다. 제비를 펼쳐본 그의 얼굴은 대뜸 변했다. 돈이다. 삼 호는 림금산이다. 그도 돈이다. 금산이도 돈이 떨어져 집에서 부쳐오길 기다리는 중이다. 종렬아, 내가 먼저 선대해.
사호는 문식이다. 술을 쥐었다. 칠산이와 장혁이에게는 안주가 차려졌다. 나와 문식은 노루 잡은 포수꾼처럼 그 돈을 받아쥐고 우쭐거리며 침실을 나섰다. 그런데 그 우쭐거림은 얼마 가지 못하고 사라졌다. 학교 근처의 상점문은 꽁꽁 닫혀 있었다. 부득불 시내로 나가야 했다. 한 시간가량 돌았지만 문을 연 상점은커녕 구멍가게마저 없었다. 이걸 어떻게 한담? 빈손으로 돌아갈 수는 없었다. 나는 할 수 없이 얼마 전에 정훈이 아버지께 고향술 두 병 드린 것을 문식한테 말했다. 문식은 무릎을 탁 치며 흥분했다. 됐어. 그럼 정훈네 집으로 가교. 우리가 정훈네 집에 도착했을 때는 불이 꺼져 있었다. 문식은 대문을 쾅쾅 두드렸다. 불이 켜졌다. 좀 지나서 정훈의 어머님의 떨리는 목소리가 들렸다. 그 누구요? 정훈이 어머니는 깡패들이 정훈이를 찾아온 줄로 여기고 부들부들 떨었다고 했다. 후회 안 일이지만 잠옷바람으로 나온 정훈이가 찾아온 사연을 듣자 어이없어 입을 쩍 벌렸다. 그의 손에서 술 두 병을 받아준 우리는 힘차고 기세 높이 개선가를 부르며 침실에 들어섰다. 시큼한 김치 냄새가 코를 자극했다. 칠산이와 장혁이가 김치를 훔친 일도 재미있었다. 담임 선생님 댁의 김치움에 도착하니 자물통이 움을 지키고 있었다. 어떻게 한담? 한참 서성거리던 중 장혁이가 뭘 걷어차는 바람에 덜커덩 소리가 났다. 그때까지 주무시지 않으셨던 선생님께서 소리를 들으시고 창문을 여셨다. 달밤이어서 둘이 서 있는 것이 보였다. 누군가고 물으시자 칠산이가 기어가는 소리로 대답했다. 선생님께서 열쇠와 비닐주머니를 갖고 나오셨다. 그리고 손수 움에 들어가셔서 김치 두 포기를 비닐주머니에 담아 칠산이한테 주셨다. 열쇠를 창문 옆 벽돌 밑에 놓겠으니 생각나면 훔쳐 먹어.
그날 밤에 김치 안주에 술 두 병 굽냈다. 이튿날 아침에 돈 이 원을 종렬이한테 돌려주었다. 그는 의아한 눈길로 나와 문식을 번갈아 보았다. 우리가 술 이야기를 들려주자 모두 혀를 끌끌 찼다. 그때 돈을 돌려받은 종렬은 얼마나 좋아하던지. 천구백팔십오 년 여름 종렬의 집을 방문한 나는 종렬이와 그의 아내의 보복에 술 마시던 자리에서 고꾸라졌다. 같이 간 장혁이도 종렬이와 그의 아내도 내 꼴이었다. 그런데 그 자리가 종렬이와의 마지막 자리가 될 줄을 누가 알았으랴. 이천이십일 년 오월 십오일 부천에서.